안녕하세요, 태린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어, 서프라이즈 난 종목들을 좀 한번 살펴보자 라고 이제 영상을 준비했고요. 어떤 종목들이 서프가 났을까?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게 이제 수주 잔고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수주 잔고 이외에 그 서프 난 것들과 또 교집합 부분들을 찾아보는 것도 이제 종목을 우리가 서치할 때, 어, 필요한 거 아니냐. 주식은 제가 생각했을 때 교집합이랑 합집합 개념만 잘 이해하면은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영상 속에 이제 서프라이즈나 이런 엑셀 파일들은 유튜브 멤버십 회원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라떼 이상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비공개 텔레그램 채널에 참여 가능합니다. 그리고 초대 주소는 회원 전용 게시물에 확인 부탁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유사투자문 법령 때문에 댓글 기능을 정지해 놓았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쇼크와 서프를 하는데, 저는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서프라이즈의 개념을 잡고 있냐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그때 당시에 애널리스트들의 영업이익을 추정을 얼마를 했느냐, 그리고 실제 발표한 게 얼마냐, 요 차이가 이제 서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쇼크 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쇼크 난 것들 안에서는 뭘 봐야 되냐면, 우선 쇼크부터 보죠. 실적이 이제 쇼크 났었어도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들은 어떤 경우냐면, 어, 최근에 그 컨센서스가 변화가 좋았던 것들입니다. 그래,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이제 이번에, 어, 쇼크가 났지만 뭐 내년이나 내후년에 컨센서스가 상향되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어, 시장에서 바라봤을 때 예를 들어 어, 상대 강도가 세고 그 다음에 유동성이 계속 공급되는 컨셉이다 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건질 수 있는 게 제가 봤을 땐 뭐가 있냐면, 어, 쭉 이제 보게 되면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이제 바라보고 있는 게 뭐 엘아이지 넥스원도 어, 컨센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이제 시장에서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지금 엘아이지 넥스원은 컨센이 상향되고 있구나. 그럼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체크를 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컨센이 이제 조금씩 상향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한전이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야, 한전이 그래도 가격을 또 우상향하지 않겠냐, 뭐 이렇게 이제 또, 어, 생각을 하겠죠. 왜냐면 결국에는, 어, 한전이 실적을 일부러 좀 마사지한 거 아닐까, 뭐 이런 의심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니까 한전은 계속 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다, 뭐 요렇게 또 느껴지고요. 음, 또 내려가서 이제 좀 보게 되면 쇼크난 것 중에서 이제 잘 나가는 것들 고르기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대덕전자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지금 피씨비 업황이 굉장히 좋은 상황인데다가 여기는 이제 이수페타시스와 똑같은 어떤 피씨비를 이제 빅테크한테 납품하는 그런 이벤트가 있다 보니까 컨센이 지금 상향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도가 이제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삼성물산 이런 것들도 이제 지배구조 관련해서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분할 관련 이후에 어 또 봐야 되는 어떤 포인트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실리콘투가 이게 시장에서는 뭐 서프가 난 것처럼 보이지만 어 제가 이제 기준으로 삼는 게 이제 칠월 일일인데 칠월 일일 기준으로는 추가적으로 이제 어 더 큰 실적이 나오진 않았어요. 코스맥스도 그렇고. 그래서 아마 시장에서는 뭐 sell on이다 이러면서 밀린 것도 뭐 마찬가지로 이제 스트릿 컨센이 뭐 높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뭐 그런 게 좀 있지 않나. 칠월 일일 대비해서는 그렇게 서프가 났진 않았다. 뭐 이렇게 또 생각도 저는 해볼 수 있고요. 자, 자 이제 서프라이즈 위주로 가시죠. 실적 서프 난 것들 중에서는 너무나도 이제 실적이 뭐, 뭐 거의 이제 영에 근접한데 조금 더 잘 나와가지고 이게 펑 하면서 이제 컨센서스가 대비해서 이제 펑 하고 터지는 실적들이 있는데, 이런 것보다는 이제 우리가 이제 보면서 뭔가 이제 좀, 어, 공통점들을 좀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여기서 내려가서 내림차순으로 보게 되면 첫 번째가 최근에 이제 실적 중에서 조선이 굉장히 많아요. 이, 이 연한 색깔들이 다 조선이거든요. 그럼 조선만 한번 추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선을 좀 선호하는 이유가 실적이 대부분 다 서프가 났어요. 칠월 일일 기준으로 실적 발표하고 나서. 그리고 어, 컨센서스가 이제 최근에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어떤 그런 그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서프 났는데 컨센까지 상향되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이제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영상 올렸던 거를 보시게 되면은 시장이 엔진 관련된 종목들을 굉장히 선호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조선 쪽에서도 지금 한미 정상회담이나 이런 쪽으로 뭔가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고, 이 새로운 영역이라는 게 결국에는 어, 군함이나 이런 군수 관련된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예전과 달리 실적의 어떤 변동성이 낮아지는 구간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valuation이 또 재평가받을 수도 있지 않겠냐, 뭐 이런 이제 시장의 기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특히 했던 것들이 이제 뭐가 있냐면, 소비재들은 한번 제가 초록색으로 칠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소비재들 중에서 뭐 엔터 이런 것들이 이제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지만 숫자가 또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화장품 쪽에서는 에이피알이랑 코스메카 코리아 그리고 펌텍 코리아 정도만 걸렸어요. 그리고 inbound 쪽에서 롯데관광개발, 그리고 엔터들이 다 걸려있기 때문에 엔터들은 제 거의 기준으로는 수급 오실레이터가 지금 꽉 차 있어가지고 수급 오실레이터가 비워지면은 다시 한번 엔터주들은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수급 오실레이터를 보게 되면 이게, 이게 엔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실적이 잘 나와도 이 수급 오실레이터가 꽉 차 있어 버리면 접근을 못 하겠더라고요. 지금 이제 그 주가가 빠져가지고 이제 빠지는 건데, 아직 이제 전저점 구간이나 이런 구간까지 수급 오실레이터가 빈집이 아니라서, 조선은 지금 빈집이에요. 수-, 실적 잘 나왔죠? 그 다음에 어, 수급 오실레이터도 다시 이제 빠져가지고 빈집이죠. 그러니까 부담이 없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계 쪽, 기계 쪽에서도 이제 효성중공업, 그리고 산일전기, 그리고 일진전기 이런 것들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수급 오실레이터도 지금 이제 좀 비워져 있는 것들이 꽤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수주 잔고나 이런 것들도 괜찮았고, 오늘 이제 그 팔월 십오일에 수출 데이터도 보게 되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산일전기와 엘에스일렉 이런 것들이 좀 좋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제가 봤을 때 전력기기는 산일전기, 그 다음에 뭐 수주 잔고 부분, 그 다음에 실적 서프난 부분들, 그 다음에 수출 데이터 이런 것들을 좀 마-, 종합적으로 좀 봤을 때 지금 현재 수급 오실레이터 빈집이면서 뭐 이런 교집합을 보면 산일전기랑 그다음에 엘에스일렉이 좀 눈에 들어왔었던 것 같다라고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잘 나왔는데 방산 쪽에서도 현대로템이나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한국항공우주나, 그러니까 그 나름 이제 방산 쪽에 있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서프라이즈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조정을 받았단 말이죠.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그 라인메탈의 어떤 실적 부진, 그 다음에 음 미국과 러시아의 어떤 정상회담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제 팔월 십오일이나 팔월 십육일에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회담에 대한 결과가. 그 회담에 대한 결과가 별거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음 주부터는 방산 쪽들이 다시 한번 실적 서프났었는데 괜히 회담 때문에 좀 그동안 걱정을 했던 거 아니냐, 다시 이제 되돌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라고 하는 어떤 흐름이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소비재 쪽은 좀 공통점들을 보게 되면 이제 inbound 관련해서 파마리서치, 뭐 파라다이스 이런 것들, 롯데관광개발 이런 것들이 셌고, 화장품은 전방위적으로 다 센 건 아니에요. 일부만 이제 강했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수출 데이터 좋아지는 인바디가 좀 특이하게 서프가 났었던 거가 있어가지고 요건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 전력기기, 그 다음에 바이오 쪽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요런 것들이 여전히 이제 실적이 좋았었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 에스티팜, 그리고 그러니까 위탁 생산이랑 미국향으로 나가는 이런 쪽들이 여전히 이제 숫자가 좋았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수급이 비어지고 모멘텀이 생기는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볼 만한 필요가 있는데, 특히 이제 구월 달에 아시다시피 이 그 다시 한번 생물보안법에 대한 이슈가 구월 달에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에스디팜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 실적까지 잘 나왔으니 좀 봐야 된다라고 이제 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들도 이제 공통점들을 찾아보면 찾아볼 수 있는데, 뭐 증권주들 이런 게 좀 있죠. 근데 증권주는 시장의 거래대금이 좋아져가지고 올라간 건데, 이 분기는 그렇게 또 거래대금이 삼 분기 들어가면서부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어 칠월 달, 팔월 달부터는 거래대금이 그렇게 뭐 또 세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자사주 소각이나 아니면은 배당 분리과세 이런 것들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배당 분리과세도 애매하고, 그 다음에 자사주 소각도 아직 뭐 그렇게 썩 매력 있지 못하고, 오히려 이제 세제 관련해서 이제 뭐 주식시장을 좀 괴롭히는 요인이 되다 보니까 뭐 엔에이치투자증권이나 뭐 키움증권이나 그 다음에 뭐 한국금융지주나 그 다음에 증권주들 중에 대신증권 뭐 이런 증권주들이 다 서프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제 그렇게 달라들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다. 미래에셋증권도 서프가 났었죠. 달라들고 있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어 만약에 이제 어 시장에서 바라봤을 때 뭔가 주주 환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시 한번 음 부각을 받는다고 하면 증권주, 증권주들을 이제 중점으로 이제 봐야 된다. 왜냐하면 증권주들이 그래도 어 서프가 난 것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색깔을 뭐 요런 색깔, 뭐 색깔 좀 겹치니까 요런 이제 어 보라색으로 해볼까요? 보라색으로 키움증권이 있고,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뭔가 공통점을 계속 발굴해 나가고, 그 다음에 비슷한 영역끼리 이제 묶어서 생각을 해보면, 아, 지금 이제 서프가 난 것들이 이런 것들이구나. 그러면 시장이 힘을 받을 때 시장 참여자들한테 가장 설득하기 쉬운 방법이, 야, 최근에 실적 잘 나왔는데 더 좋아진대. 최근에 실적이 좋아졌으니까 만약에 더 좋아진다라고 이제 우리가 어떤 투자 포인트를 듣게 되면 그게 좀 더 가시성이 높아, 높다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막연하게 이제 안 좋아졌는데, 진짜 실적이 안 좋아졌는데 갑자기 좋아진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 의심부터 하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시장이 좀 더 주가가 잘 반응하는 것들은 실적이 서프났는데 만약에 더 좋아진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더 잘 반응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우선순위는 서프난 것 중에서 이제 잘 될 것들을 찾는 거고, 쇼크난 것 중에서는 이제 쇼크 났음에도 불구하고 컨센서스가 상향되는 것들을 찾아봐야 되고, 논리가 그래도 괜찮은지 비슷한 기업들과 비교해보고 조금 더 이제 돌을 뒤집어 봐야 되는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됩니다. 오히려 이제 이 성공할 수 있는 종목을 찾을 가능성은 서프라이즈에서 찾는 게 오히려 더 확률이 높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비슷한 까라들 실적 서프난 것들 중에서 비슷한 종목들이 이렇게 대규모로 서프난 것들을 모아서 보게 되면 얘네들 안에서 이제 계속 주도주 종목군들이 순환을 하면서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